열심히 즐, 즐기고 그래도 멋진 무대 만들어 보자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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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빨리 벗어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 오오 풍문으로 들었어 그대에게 애인이 생겼다는 그 말. 오오 풍문으로 들었어.
힘내 힘내 힘내.
장기자랑 보는 것 같았어요. 왜 여기 있지? 싶을 정도로 급을 떨어뜨리는 무대라고 해야 되나?
한 중학교 축제 가면 있을 것 같은 그런 무대?
어떡해요?
힘들다.
어떡하지?